만약 이 차 세계대전 중에 핵무기가 발명되지 않았다면 세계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상상만 해도 아찔하지만 핵무기가 없는 세상은 분명 우리에게 다른 모습이었을 겁니다. 우선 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 이 차 세계대전은 핵무기의 등장으로 인해 종결되었고 이후 냉전 시대에도 핵무기는 주요 강대국 간의 균형추 역할을 했습니다. 만약 핵무기가 없었다면 전쟁은 훨씬 더 오래 지속되었을 수도 있고 다른 방식으로 종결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독일과 일본의 항복 시점, 그리고 연합국의 전략에도 큰 변화가 있었겠죠. 둘째, 냉전 시대의 풍경도 달라졌을 겁니다. 핵무기 경쟁이 없었다면 미국과 소련 간의 갈등은 다른 형태로 나타났을 것입니다. 물론 이념적인 대립은 여전했겠지만 핵전쟁의 위협이 사라지면서 양국 간의 관계는 더욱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해졌을 겁니다. 우주 개발 경쟁이나 간접적인 대리전 역시 다른 양상으로 전개되었을 수 있습니다. 셋째, 국제정치의 구도에도 큰 변화가 있었을 겁니다. 핵무기는 국제정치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해왔습니다. 핵무기가 없었다면 국제기구의 역할이 더욱 커지고 외교적인 해결책이 더 강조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현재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국가들의 위상에도 변화가 있었을 것입니다. 넷째, 과학기술의 발전에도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핵무기 개발 과정에서 축적된 기술은 다양한 분야의 파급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의료, 에너지, 통신 등 여러 분야에서 핵기술을 활용한 혁신이 이루어졌죠. 만약 핵무기가 없었다면 이러한 기술 발전의 속도는 늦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사회의 인식과 가치관에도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핵무기는 인류에게 엄청난 공포와 불안감을 안겨주었고 평화와 안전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핵무기가 없었다면 우리는 다른 종류의 위협에 직면했을 것이고 평화에 대한 우리의 인식도 달랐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핵무기가 없는 세상은 상상하기 어렵지만 분명 우리에게는 지금과는 다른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전쟁, 냉전, 국제정치, 과학기술, 그리고 우리의 삶의 방식까지 모든 것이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역사는 만약이라는 가정을 허용하지 않지만 핵무기가 없는 세상을 상상하는 것은 현재를 더욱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